맛있으니까 이만.
여섯 발짝. 좋다. 최고.
또 박수.
사랑해요.
사랑해요.
따봉.
오징어 순대 먹고 싶은데? 멋지다.
저건가 본데? 그지?
그런가.
뭐 약간 포도취하는 것 같아.
여기서 속초 중앙시장까지 얼마 걸려?
십오 분, 이십 분?
먹어? 이제 응, 먹을게요.
알아서 여기 시원해. 어. 졸려 죽어. 깜짝 놀란다. 진짜 맛있어. 시원하. 시원? 둘, 셋, 김치. 김치.
그렇게 했어, 이모가? 어.
시원이 찍어줄까?
시연아, 할아버지 보고 앉을까? 응?
시연아, 이모? 이모한테 갈 거야? 어, 이모.
어, 이모 힘들어.
조금만 안아줄게. 이모가
저 손, 손.
절로 가?
됐지? 어, 커피 마셔.
응? 응? 가자.
아, 다
시연아, 바퀴 만지게 하지 마, 아빠.
밖에 지저분해. 할아버지 이제 안 타. 그쪽으로 안 된대? 저쪽 발로 나? 오, 저쪽 발도. 자, 좋다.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여기 있잖아, 엄마.
응, 응. 시연아, 엄마한테 가. 시연아, 이제 안고 갈까? 안, 안 하는데.
일로 와봐.
저기 가자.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아니, 너 일로 와. <laughs> 어디가 일로 와.
저리 가.
일로 와.
에이.
은진아, 은진아, 은진아.
잠깐.
싫대.
어, 왔다, 왔다. 빨리 가자, 이제. 오, 쭈쭈쭈, 가자.
시연아.
시연아. 시연아. 이모, 시연아. 완전.
시연아. 이모부랑 빵빵이 하고 올 거야? 아, 듣지도 않아, 엄마 말.
먹으려고 난리 나네. 지금은 이만한데.
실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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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
런던 아이. 런던 아이 따라한 게 속초아이. 이름이 속초아이.
어. 이거 한번 타, 타보려고.
어. 가서 물어봐.
엄마다.
시연아.
엄마.
시연아, 바다? 바다지, 바다.
무섭대, 무섭.
무서워?
쫄았어.
네, 박수, 박수, 박수. 또 박수, 또 박수, 또 박수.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바다 구경.
오, 우와, 시연아, 이거 파도? 파도야, 파도. 신기하지? 시연아, 왜, 왜 일어났어?
팔을 넣었다가 뺐다가.
시연아, 왜 일어났어?
보자.
어, 어.
가보자.
가자.
제가 봤을 때는 요거 한 마리하고 이렇게 두 마리를 하고요.
시연아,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응. <laughs> 그거 그렇게 하는 거야? 오. 응.
시원아, 사랑해. 시원아, 이모부가 많이 많이 사랑해. 응? 진짜 멋있다.
한 번 잤잖아, 처갓집에서. 그래서 못 기다, 못 기다리고 엄마 근데 저건 추워. 내가 이랬잖아.
형님 저녁은
아니야, 내가 저건 추워. 우와! 따봉!
따봉! 발 따봉!
백시연 따봉! 너무 잘했어요. 또 할까? 옳지!
너, 너.
놓을 테니까 이모한테 와봐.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까 너무 연습해서 힘이 빠졌나 보다. 손 놓을게, 이모. 어.
여섯 발자국.
이모한테 와봐. 이모한테. 아야, 힘 빠졌다.
아.
그래, 그만해. 또 해?
어, 하자.
어, 알았어.
김치. 시연이 김치?
김치?
김치 해봐. 김치 해봐.
어? 어? 여기 나왔어? 여기 이모 있어? 이모 어딨어? 그거 눌러. 그거만 눌러. 옳지. 여기 있어, 이모. 엄마도. 엄마 찍어주자.
엄마도 찍어줘.
엄마 찍어주자. 아. 어, 엄마 거기 있어. 아.
시연아, 이모 어딨어?
이모 어딨어?
거기도 있어.
아, 거기도 있어.
옥수수가 색깔이 벌써 틀리네.
다르지, 여보, 솔직히.
나는 옥수수 맛있다는 거 잘 먹어.
났는지 모르겠어.
아, 그래.
옥수수 이게 얼마짜야?
뭐,
안 들어.
여보, 그 칼 줘봐.
칼이 없다.
여기, 여기. 어, 박수!
박수 치래.
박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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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치래.
박수!
가서 딱 집중을 눌러. 집중을.
어머니는 식사 어떻게 하셔야 돼?
엄마.
혼자 하시네.
하신 거지. 맛있어?
아버지가
아빠 여기다 덜면 돼.
그거를 좀 드릴게요, 이거. 아, 이거 배부르.
나 고기.
아이스크림
아이고 신나. 이야, 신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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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시원아 좋아? 아. 신나? 우와, 저기 떨어졌다. 쓸 거야? 응. 우와.
그거를 얼굴에
순식간이야.
근데 얘 맛보고 맛있으니까 입맛. 소리가 어디서 난다고?
어,
거기서 나. 소리 어디서 나? 거기서 나.
어, 그쪽도 나고 왼쪽도 나고. 어.
이모 어딨어, 이모? 엄마 어딨어? 할아버지 어딨어, 할아버지?
시원아.
시원이 어딨어?
할아버지. 어. 와. 아씨, 밥 너무 잘 먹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마에스트로. 지휘자.
시원아, 들어가 볼까? 응. 들어가 봐? 응. 안 무서울 것 같아?
어, 또 올라, 저기 있어.
저기.
무중력, 무중력 무슨 같은 거의 장우혁인데 지금.
이게 전복인데.
같이.
이거 저기 물에 국수를 넣어버려가지고.
짠!
우리 시연이 약속을 너무 잘 지켜.
시원하, 그치? 시원이 일어나는 거 보면.
손
시원이 손 들어주세요.
손, 손 들어.
드세요.
옳지.
그치.
우와, 우와.
음, 눈으로만 보세요.
쿵쿵. 안녕.
안녕해.
안녕해.
안녕.
안녕.
백시원.
누구야? 다 왔어.
야, 야, 섰어.
백시원, 엄마한테 와봐. 걸어봐. 어.
이모한테 와봐. 일로 오세요, 우리 시안.
아이고, 오시세요.
어, 아 그러니까 이모부랑 와서 화이팅!
이모부 하나. 시원아. 시원아 한 번 먹어. 어, 고기 쿵 했어?
그러니까 저기에만 몇 번을.
우와!
아, 오, 잘 먹었다. 박수, 박수. 시원아.
한 번 더.
한 번 더. 시원아.
우와!
아, 박수, 박수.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자.
한 번.
오,
우와.
박수, 박수.
시연아, 토마토 맛있어? 응. 어, 맛있게 많이 먹어. 아.
응.
재밌어.
좋아. 좋아.
또 달래, 줘봐. 감사합니다. 난리 났다.
아, 진짜 구경을 한 개도 못하게 하네 그냥. 어?